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제가 막 정말 많은 짝퉁 게임을 보여줬죠. 그 중에서 고소당해야 될 짝퉁 게임도 많이 봤고요. 고소당한 짝퉁 게임 여러가지 있는데 이번에는 이 게임도 고소해야 되고 광고를 만든 새끼도 고소를 해야 되는 게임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나루토 팬분들은 좀 조심해서 봐주세요. 제가 직접 틱톡 보다가 제가 녹화했습니다.
이봐, 줄잘 서서 기다려라, 알았지?
오예? 나 오성 사스케 사륜안이 있는데 내가 질서.
일단 걸어오는 것부터가 열받게 걸어와. 아니 우리 사스케가 이러고 걸어가냐고.
이봐, 줄잘 서서 기다려라, 알았지?
오예? 나 오성 사스케 사륜안이 있는데 내가 질서 안 지키는데 왜?
야, 너.
만개코 사륜안.
꺼져.
뭐하세요? 나는 사스케다. 만개코 사륜안 있어요.
정말? 그럼 내 텐테일즈 파워와 하시라마 세포를 봐. 그리고 나는 6도의 현자 나루토가 될 거야.
<laughs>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이거 나루토 원작 작가가 보면 얼마나 개빡칠까 진짜.
내 투력은 5천만.
어쩜 이렇게 강력해졌어?
기프트 코드를 받았기 때문에 그 100개의 연법을 해서 6도선인 나루토를 얻었습니다.
반말했다가 존댓말 했다가
예, 게임에 로그인하고 선물 코드 KAG99를 입력하십시오. 100연법은 나중에 보내드립니다.
<laughs> 나중에 보내드리는 건 뭐야 또?
힘 빼지 마시고 6도선인 나루토를 그냥 get. 특별한 5성 SSR 6도 사스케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6도 최강 연계 해제, 데미지가 얼마나 놀라운지 확인하세요. 랭킹 1위를 달성하는 것은 매우 쉬울 것입니다.
아 그중에 애니 장면도 몇 개 섞고 지들이 만든 것도 섞고 아주 그냥 그거 이거 봤는데 야 내리다 보니까 또 뜨더라.
가입해도 된다면 가입할게. 하지만 조건이 있어. 무슨 조건이든지 말만 해. 이 쓰레기 나루토 추방.
<laughs> 이 새끼 표정 봐. 설명해드릴게요. 사스케가 마다라한테 길드 가입을 가려고 하는데 안된다, 조건이 있다 이러는 거예요.
가입해도 된다면 가입할게. 하지만 조건이 있어. 무슨 조건이든지 말만 해.
그게 뭐냐면 이 쓰레기 나루토래.
이 쓰레기
추방시키래.
나루토 추방시켜. 뭐라고? 내 200만 파워 보여.
추방하지마, 나절로 갈게. 사람 깔보지마.
전석 1위 형님. 전투력 3억. 형님 어깨 1위 강하게 되어져.
<laughs> 마다라랑 사스케가 나루토한테 형님 어떻게 이렇게 강하게 되셨죠? 이지랄한다고?
선물 코드 KG 99만 9100회 뽑기로 레전드 나루토 뽑았지. 1위 언제든지 쉽게 다운로드 받으세요.
그래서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근데 늘 말하지만은 여기 게임을 하지 마세요. 여기다 현질 하시면은 여러분 돈 먹튀당합니다. 이런 애들이 게임 그냥 대충 만들어 놓고 출시하고 현질 같은 거 받고 광고 같은 거 보게 한 다음에 돈 번 다음에 이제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게임 삭제하고 또 다시 내고 이런 방식이니까 여러분들의 돈을 빨고 버리는 거니까 하지 마세요. 저는 이제 컨텐츠 때문에 대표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우즈마키 나루토입니다. 내 이름을 기억해. 나는 미래의 호캉하게 된 남자야. 그 바보를 내버려둬. 외로움만이 사람을 강하게 만든다. 이 세상은 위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닥쳐! 너희들. 우리의 새로운 파트너를 겁주지 마세요. 야, 사쿠라는 사스케 좋아해서 사스케한테 쩔쩔매. 이런 것도 모르냐. 두 개는 그냥 무시하세요. 두 명이겠지. 어쨌든 친구를 사귀고 닌자를 소환하고 성장할 수 있는 나뭇잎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름 뭐래? 예쁜 이마. 내 사랑 빈대떡. 뭐야? 부패한 장로, 빈곤한 여왕, 새로운 촌놈. 이건 뭐야? 이거 놀리는 거 아니에요? 내 이름이 비합법적이다? 네가 정해줬잖아 이 개새끼야! <laughs> 네가 하라며! 뭐야? 최고급 아들. 됐다. PK. 와, 이거 애니메이션 노래랑 애니메이션 효과음 다 그대로 가져왔네. 고민 모드. 와, 이 게임 방식이 뭐냐면은 전형적인 양산형 게임. 이렇게 달리면서 그러면서 애들 없애면서 돈을 얻고 전투 들어가면은 이제 뭔가 턴제 게임 마냥 진행되는 거. 이제 당신의 닌자를 업그레이드 합시다. 전투력 이 폰트 국룰이냐? 고급 닌자 뽑기 한번 봐볼까? 누가 나올까? 이것도 어디서 가져온 것 같아 영상. 가하라 반갑고. 소탕. 어떻게 다 똑같냐? 내 생각에 이런 캐릭터들도 어디 다른 게임에서 뭐 따왔거나 그럴 것 같아. 얘네들이 다 만든 것 같진 않고. 그래서 그 코드는 언제 쓸 수 있는 건데? 여기 있다. 선물 교환. 레벨 10, 아유, 10레벨까지 기다려야 돼. 어차피 게임 해야 되네. 안 되기나 해봐라. 뒤진다 진짜. 오케이, 10레벨 달성. 임의의 금액의 첫 충전을 진행하면 5성 뭐 현질해라. 바로 뜬다. 충전하라고. 안해? 자, 뭐 주나 봐볼까? 선물공항 KG999. 오! 오, 100개 소환. 야, 백연법을 실제로 볼 줄은 몰랐다 내가. 진짜 백연법 주긴 하는구나. 한번 봐볼까? 근데 일반 소환밖에 못해. 일반 소환. 뭐 그래도 주는 게 어디야? 오, 뭔가, 오, 모션도 있어. 모션도 있어. 아, 뭔가 이상한데, 어설픈데 약간. 다시 1성, 2성, 3성. 야, 백연 뽑기인데 아까 무슨 근데 뭐 광고에서는 뭐 전투력 22만, 뭐 222만, 뭐 2222만 뭐 이렇게 뜨는데 뭔가 2성밖에 안 뜨는데? 3성? 3성, 3성. 1성, 1성, 1성.
아, 안 뜨는데? 4성이랑 5성이? 잠깐만, 얘네가 나한테 광고 뭐라 했어?
어쩜 이렇게 강력해졌어?
어쩜 이렇게 강해졌어? 기프트 코드를 받았기 때문이래.
기프트 코드를 받았기 때문에 그 100개의
육도선이 나루토를 얻었다고?
연법을 해서 육도선인 나루토를 얻었습니다.
아니, 안 줬어. 안 뜨잖아. 개쓰레기밖에 안 떴잖아. 이 게임이 원래 게임이 있었어요. 근데 닌자 신화로 있다가 돈 먹튀하고 사라진 다음에 닌자전으로 다시 오픈한 거거든요. 옛날 게임도 한번 되나 봐볼까? 옛날 게임들 코드 되나? KAG999 여기도 있는데? 여기서 하나 되는 건데 봐보자. 파인 2. 야호! 분명 게임이 다른데 됐다? 야호! 이건 뭐야? 소환권 100개 또 100연법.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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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한번 육도선인 뽑아보자. 100연법도 아니야, 400연법 가능하다 이 말이야. 400연법. 4성 떴네 그래도. 400개. 오, 초지 4성 5성은 안 떠. 딴, 딴, 오! 또 4성이야? 5성 안 떠? 오! 와, 마다라 선인! 뭐 선인 떴다. 와, 이게 뜨네? 뭐 얻은 거야 방금? 와, 또 얻었어. 한조 5성. 오, 오츠키, 오츠츠키. 오케이, 이렇게 해서 했고요. 나 지금 좀 많이 뽑았거든요, 닌자. 자, 얘부터. 전투력 1594인데 아까 광고 보면은 100, 1000만, 10만, 100, 500만 전투력 SSR 막 이러는데 뭐 S 플러스인데 얘는? PK 가보자. 보스 도전. 5성 애들로 가득 채워. 한번 싸워보자. 이거만 한번 해보고 가보자. 오, 세긴 하네. 근데 이러다가도 금방 돈이 부족해지고 금방 현질을 해야 될 상황이 올 거예요, 분명. 어떻게 하냐? 내가 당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게임 하지 마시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